꽈루! 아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제가 친한 동생이 있죠. 개 아무튼 모시기 있습니다. 오늘 그 친구를 제가 오늘 또 깜짝 서프라이즈는 아니지만은 선물 하나 줄까 합니다. 바로 집을 하나 구해주게 되었습니다. 아, 참고로 집을 사준다는 게 아니에요. 예, 집을 구해주고 저도 월세를 아마 같이 내주는 그런 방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저희 아지트로 쓸 겸 어, 저도 이제 거기 가서 방송할 수도 있고 어, 가끔 심심하면은 거기 놀러가서 아지트로 쓸 수도 있고, 오늘은 바로 집을 보러 가는 날입니다. 아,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집을 리스트를 만들어 놨는데 한 군데가 어, 좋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이제 오늘 한번 구경하러 갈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Let's go party tonight! 오늘 밤 파티 가자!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저는 지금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 사 점 삼 킬로미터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나까지 기, 기대되네. 이게 나 집 구할 때랑 비슷하게 기대되네. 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이 위로 올라가면은 바로 게레니의 사무실가 될, 게레니의 게렌, 게렌, 아, 게렌이 개박? 게레니의 사무실이 될 수도 있는 그곳을 이제 게레니가 여기 오고 있거든요. 오면은 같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 거기 좋다. 여기 방, 여기서 네가 자면 되겠다. 아, 여기도 다, 이건 뭐지? 어, 화장실. 오, 비데네. 음, 여기 이렇게. 어때요, 집?
엄청 좋습니다.
만족스럽습니까?
예, <laughs> 상상 이상.
열심히 할 거죠, 방송 대신?
그렇죠. 많이 열심히 하죠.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긴 하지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뽀뽀를 하려고. 아, 지금이 여러분들 목요일인데 바로 다음 주 월요일에 계약하기로 했습니다.
엄청 빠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에 봅시다.
네.
일단 밥 먹고. 아이씨. 와, 오늘이 드디어 이사하는 날입니다. 네, 보이시죠? 예, 일곱 시인데요. 이렇게 늦은 시간에 가서 짐만 옮기면 됩니다. 게레니 짐은 정말 간단해요. 그 개같은 칠부 바지 여섯 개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개같은 티셔츠도 여덟 개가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어, 대충 짐은 그렇게 하고, 제일 큰 짐은 아무래도 컴퓨터가 될 것 같습니다. 컴퓨터는 게레니 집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꽈뚜루비 일 층에 왔다고 해서 저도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 아주 그냥 좋아요.
와우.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게렌이 집 도착했고요. 짐을 옮깁시다. 습니다. 어?
아니, 이거를.
<laughs> 이거 네가 왜 가지고 있냐? 내가 이거 무거운 거 들게. 게렌이는 지금 짐을 옮기고 있습니다. 서로 카메라한테 인사. 안녕하세요. 게렌이 유튜브 구독 누르지 말아주세요. 김재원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안 돼.
니 차 케이 쓰리로 이동이 한 번에 가능한 이사는 처음 봤어요.
<laughs> 어, 컴, 컴퓨터하고, 오, 오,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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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어우, 오, 어, 이거 누가 사준 컴퓨터야?
형이 사준 컴퓨터긴 한데요.
아, 그래? 내가 사준 컴퓨터야? 자, 일단은 이제, 이제 뭐 해야 되죠?
이제 짐 옮기고, 그쵸.
밥을 먹어야죠. 네, 배고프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짐 옮기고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 람지분놀이. 어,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게렌이가 옛날에 알바했던 쿠쿠쿠가 다쳤어요.
네.
어, 게렌이가 초밥 쏘는 걸로.
초밥 얼마지?
초밥 한 오백만 원치만 먹자. 자, 저희는 도착해서 짐을 옮기고 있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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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허, 감히 잘생긴 재원님을 때리다니. 야, 따라다란따 따라다라다. 청소까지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어머니한테 청소를 맡겼는데 제 생각에는 입주 청소보다 비싸게 준 것 같아요. 엄마한테 사기당한 것 같아요.
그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가 방송방이 될 예정.
아, 한적하고 좋네.
자, 여기가 김정원, 여기가 내 방, 여기가 계련이 방.
오케이, 좋아요.
좋네.
자, 그러면 이제 짐을 옮기고 밥을 먹읍시다.
네.
빨리 요기요를 깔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 짐을 다 옮겼고요. 게렌이 짐입니다. 이게 다예요. 짐이 이거밖에 없어요.
팩트 하나. 김재원 아무것도 안 했어.
맞아.
네, 아무것도 안 했다고? 게렌아, 보증금 만은 누가 냈지?
잘했네. 많이 했네.
게렌아, 월세 절반 이상은 누가 냈지?
할 거 구십 퍼센트 다 했네.
게렌아, 에어컨 누가 사줬지?
할 거 구십오 퍼센트 다 했네.
게렌아, 이주금 누가 냈지?
할 거 구십칠 퍼센트 다 했네.
게렌아, 매트리스 누가 냈지?
할 거 아, 구십 퍼센트 다 했네.
매트리스 누가 사줬지? 게렌아, 의자 누가 사줬지?
아이, 그만해!
이 새끼 지, 이
<laughs>
<laughs>
새끼 지 집인데 지가 산 게 없네?
그니까 왜 이상한 황금 보따리 가졌어? 이 황금 보따리 누가 했어?
이거 우리 엄마가요.
어, 잘했네.
어쩐, 어쩐지.
어쩐지 이쁘다 했어. 자, 아무튼 저희는 이제 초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누가 샀지?
이거 계란이가 샀어.
이거 제가요.
아, 그래?
<laughs>
저키?
음.
음.
음. 와, 너무 맛있다. 어, 이거 뭐임?
음.
음.
와우.
허, 여러분들 저희 이사가 완료되었고요. 아니 뭐 근데 뭐 게렌이 집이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저도 여기 많이 놀러 올 겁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게렌이 이제 망했어요.
왜요?
이제 무조건 영상 열심히 해야 돼요.
아, 맞아요.
사실 저희도 돈을 내지만 게린이도 이제 돈을 쓰기 때문에 돈을 열심히 벌어야 됩니다.
그쵸?
맞아요.
네. 아, 게렌이의 새 출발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뭐 솔직히 여러분들은 뭐 아이 김재원 너무 착한 거 아니냐, 김재원 너무 잘생긴 거 아니냐, 김재원 너무 섹시한 거 아 김재원 너무 매력적인 거 아니냐, 김재원 너무 이쁜 거 아니냐, 김재원 왜 이렇게 착한 거 아니냐, 김재원 너무 영애롭지 아니냐, 그럴 수 있지만은 저희도 아지트겸.
아, 꽈뚜룹 너무 잘생긴 거 아니냐, 꽈뚜룹 너무 섹시한 거 아니냐, 꽈뚜룹 너무 영애 미치 아니냐, 막 그럴 수 있지만 저희도 아.
자, 그럼 이제 마지막에서 칩시다.
오케이, 게린이가 단독 엠씨.
어, 단독 엠씨, 니 이제 니 집이니까. 너 이거 단독 엠씨 못하면 내 영상 망해가지고 니 월세 다 날라간다.
큰일 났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제로.
제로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게렌이 짐 푸는 걸 안, 안 봤어요. 짐 푸는 거 이 황금 보따리 풀어주시죠.
황금 다리요. 알겠습니다. 저는 이거 어떻게 부는 거지?
너, 나.
아이씨!
<laughs> 얘 매트리스 이거 하는데도 이십 분 걸렸어요.
그렇게 부는 거야?
뭐야?
오.
끝이야 너?
네, 일단은 이게
이게?
이사 끝.
이불, 이불.
아니 뭐 가져온 게 없어.
아, 뭐 이불하고 컴퓨터만 가져오면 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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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걔랑 네 팬티 없어? 걔랑 팬티 어, 어디다 줬어? 안 볼게.
나 팬티 근데 가져왔었나? 안 가져서 쓸 수도 있고요.
아, 까비. 왜 이렇게 휴지가 많지? 어라라?
저희 어머니가 주신 건데요.
아하, 어쩐지 냄새가 좋아.
아무튼 게렌이 영상, 게렌이 팬티 영상 보고 싶은 분들은 십만 원 제가 따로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어, 다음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주문했던 책상, 어, 컴퓨터, 의자 어, 이런 게 도착했다고 해서 일단 게렌이 집에 가서 정리 좀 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게렌이가 알아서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게렌이를 때리, 아, 게렌이를 이제 도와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주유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주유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절대 영상을 날로 먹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주유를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한 꿀팁. 아, 만약에 편집자님이 이 다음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이 쓸데없는 것 같으면은 과감하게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 주셔도 됩니다. 게렌이 멍청한 자식아, 김재현이 왔다. 문을 열어라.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뭐하고 계셨습니까? 와, 진짜 개같이 생겼다.
뭐요?
아야야야. 누구냐? 박희준입니다. 박희준이 누구야? 네 여자친구야? 그리고 게렌이 왜 베개가 왜 두 개야? 누구랑 잔 거야?
이거 두 개 다 쓰는 겁니다, 제가.
누구랑 쓰는 거야?
어떻게 쓰는 거냐면요. 잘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얼굴이 커가지고 이렇게 해야지 딱 들어왔습니다.
아, 그럼 베개를 큰 거에 사면 되잖아. <laughs> 야, 몰래카메라 우리 숨어있자.
<laughs>
뭐야, 컴퓨터 설치도 안 돼 있고, 뭐야, 카메라가 있고 카메라가 있네? 뭐지? 어허? 뭐지? 뭐지? 어, 숨바꼭질이라는 것인가 이것이. 여기는 화장실이고 약간 통통하신 분이 들어가는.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김재원 여기 여, 여기 그 어? 없는데? 여기다.
와!
여기다.
<laughs>
아, 깜짝이야.
짜잔!
아니, 기본적인 거 설치를 해놨어요, 저.
아니, 기본적인 것도 몰라가지고. 자, 여러분들 마술 하나 둘 셋 하면 이 컴퓨터가 다 완성이 됩니다. 하나 둘 셋. 아, 여러분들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다 끝냈고요. 저희는 이만 여기서 치킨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호!
마지막으로 저희 떼, 댄스 실력 보시죠.